자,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구현 시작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부터 구현 끝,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표현해요. 자, A 자동차 1 하고 달리다라는 거는요, 일단은 요 변수랑 연결된 어떤 객체, 그 안에 있는 어떤 버튼을 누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없으니까 일단 만들어줘야겠죠. 자동차를 안 만든 거예요, 지금. 그쵸? 자동차, A 자동차 1, 그 다음에 new 자동차. 자, 이렇게 자동차 만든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2 만들어야죠. 그 다음에 이 에러부터 없애는 겁니다. void 달리다. 끝나. 일단 에러는 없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자, 근데 뭐예요? 지금 번호가 각각 다른 자동차가 서로 다른 최고 속력으로 달리게 해달래. 그래서 1번 자동차는요, 230이고 2번 자동차는 최고 속력 210입니다. 자, 그러면은 둘 다 정수기 때문에 int 번호를 하나 만들 거고요. int 최고 속력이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자동차 1점 번호에다가는 1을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최고 속력은 230을 넣어줄 겁니다. 그대로 가지고 와서 끝까지 내려고. 여기다가 A 자동차 2번, A 자동차 2번의 번호는 2번 넣어줄 거고 얘는 210이네요. 그 다음에 이 달리다라는 버튼을 눌렀을 때 출력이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안에다가 <clears throat> this.번호, 그 다음에 번 자동차가 최고 속력, 그 다음에 this, 요거 this 생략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그 다음에 실행. 잘 나왔죠? 위랑 예시랑 똑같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예요. 어제는 이제 이 최고 속력밖에, 그러니까 서로 다르게 달리라고 했지만 오늘은 번호까지 추가를 한 거죠. 요 안에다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문제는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남길게요.